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싶지 조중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 협치 공무원의 바쁜 일상을 살펴봤는데요. 그는 왜 그렇게 많은 회의를 하고 바쁘게 움직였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7월에 지역사회 혁신계획을 서울시에 제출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이 말하는 지역사회 혁신계획이 무엇인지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지역사회 혁신계획이란 문제 진단과 해결의 당사자와 자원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공간에서 지역주민, 공무원, 전문가 등 다양한 주체들이 참여하여 수많은 토의와 토론을 진행하며 협치의 경험을 쌓는 것은 물론 이를 토대로 자치구의 협치 기반을 조성하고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자치구 단위의 발전 계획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의 참여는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우리는 강서협치 연구 동아리에 참여하고 있는 한 주무관을 만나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출연자의 개인 신변 보호를 위해 모자이크 처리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협치에서 주민의 참여는 명목상 참여가 아닙니다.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해 당면한 현실을 제대로 보고 대안을 주민과 함께 찾으려는 것이기 때문에 계획 수립부터 모든 과정에 주민의 참여 권한 보장을 우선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행정과 함께 모든 단계를 같이 하면서 더 깊게 고민하는 그런 적극적 참여를 말하는 거고요. 행정과 책임도 함께 나누려는 진정한 주민 참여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민간의 협치도 중요하지만 부서와 부서 간 협치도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협치연구 동아리에서는 행정의 협치 문화를 확산해서 부서 간 협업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계획 수립부터 실행, 평가, 환류 전 과정을 주민과 행정이 함께 운영하며 자치구의 협치 기반 조성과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비전과 목표로 하는 전략 계획, 즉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목표로 주민과 행정이 함께 협업하여 지역 혁신을 이뤄가는 지역사회의 이야기가 바로 지역사회 혁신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협치와 지역사회 혁신계획은 과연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우리는 협치 사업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는 주민의 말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요즘 다양하고 복잡한 지역의 문제들이 많잖아요. 그 해결을 어떻게 행정이 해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서울시는 이런 행정적 문제를 돌파하고자 시민과 협치의 포인트를 두고 민간 협치를 통해 방법을 강구자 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지역사회 혁신계획이라는 정책 사업을 통해서 자치구의 협치 기반을 만들고 협치의 전 과정을 지원하고 있어요. 주민이 일상에서 협치를 참여하고 경험할 수 있는 창구 중 하나가 바로 지역사회 혁신계획 수립과 실행 과정인 것 같아요. 저 또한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주민과 행정이 같이 실행하면서 해결 방안을 찾는 지역 협치 사업에 함께하고 있고요. 협치를 몸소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민들이 일상에서 협치를 경험하고 있다는 강서구. 그렇다면 강서구 협치 사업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 걸까요? 이렇게 우리 지역의 문제 해결을 위한 지역사회 혁신 계획의 실행을 위해서는 주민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강서구민들의 협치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와 협치로 풀어보고자 하는 지역 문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제보, 아니 <laughs> 여러분들의 제안을 기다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생한 협치 사업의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